손질한 대파를 세로로 반으로 가른 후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잘게 썰어줍니다. 베이컨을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얇게 썰어줍니다. 계란 두 개에 소금을 조금 넣어 잘 풀어줍니다. 중불로 달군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풀어둔 계란을 넣고 휘저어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넣고 썰어둔 대파도 넣어 중불에서 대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습니다. 대파를 볶던 팬에 베이컨을 넣고 일 분간 더 볶아줍니다. 밥을 넣고 섞어준 후 프라이팬 한쪽에 간장 한 스푼을 넣어 보글보글 끓어오르게 한 후 다 같이 볶습니다. 만들어둔 계란 스크램블을 넣어 같이 볶아준 후 참기름을 넣어 마무리합니다. 담백한 대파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.